이제 새로운 세계가 온다고 그랬는데, 그럼 새로운 세계, 조화선경의 모습은 어떤 모습인지 제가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우주나 지구, 인간의 어떤 큰 흐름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먼저 공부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진리나 지식을 우리가 파악할 때 뭐 우주적인 사건이나 일이라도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사람이 소우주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잘 살피면은 우주적인 사건, 변화도 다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아주 쉽습니다. 자기를 보면은 우주를 알 수 있어요. 지구가 돌아가는 거를 살피면은 우주가 돌아가는 거를 우리가 파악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은 우리가 계절이 이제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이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이게 우주에도 이런 사계절이 있어요. 그리고 인간에도 그대로 사계절이 있잖아요. 그죠? 유아기, 청년기, 장년기, 노년기, 그죠? 봄, 여름, 가을, 겨울 똑같이 펼쳐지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진리에 대한 근본적인 어떤 그 원리를 통찰하시면은 만물이 돌아가는 것들을 쉽게 여러분들이 판단하고 파악할 수 있습니다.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지구적으로도 이제 봄, 여름, 가을, 겨울이 펼쳐지죠. 근데 일부 종교에서 지금 가을 개벽을 얘기하는데 우주적인 가을이 아니, 아닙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래요. 우주적인 가을은 아니고 지구적 차원에서 가을, 가을이 도래하는 시기지 전 우주적으로 가을이 되는 건 아니에요. 전 우주적으로는 아주 가을이 안 왔고 지구 차원에서 보면은 가을이 오는 시기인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에. 그리고 다른 또 별들이 있잖아요. 그죠? 다른 별도 또 자기 나름대로의 또 진화 과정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 별마다 이제 자기 나름대로의 그 시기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런 변화 과정은 전 우주적인 가을이라기보다는 지구가 맞이하는 그러한 변화 시기라고 보셔야 됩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아까 앞에 도표를 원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그리면은 우리가 쉽게 파악이 되죠. 그죠? 자, 이걸 보시면은 이 끊임없이 순환을 하고 있죠. 그죠? 사실 끝이 있습니까? 끝이 없습니까? 시작이 있어요? 시작이 없어요? 없죠? 그래서 이제 천부경에도 무시무종, 시작도 없고 끝도 없다는 거지. 영원회귀하는 거예요. 영원회귀. 그게 불생불멸이죠. 그죠? 시작도 없고 끝도 없는데 뭐가 태어나는 게 있고 뭐가 죽는 게 있냐 이거야. 불생불멸이죠. 이 원을 보시면은 금방 파악이 되잖아요. 시작이 어디 있어요? 시작이. 끝이 어디 있어요? 그리고 시작이 있고 끝이 있다면은 이 순간순간 다 시작이고 끝이죠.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잘 통찰하셔야 돼. 그래야 여러분들이 임시방편적인 대책에 속아 넘어가지 않는 얘기야. 그리고 난세에 이런 여러 가지 많이 나오겠죠. 그죠? 예, 난세를 이용해 가지고 많은 종교들이 득세하겠죠. 이렇게 저렇게 얘기하는 데에 쏠리지 않는 얘기죠. 이런 근본적인 통찰을 하고 있으면은 절대 중심이 흔들리지 않겠죠. 그죠? 그 개벽은 지금도 일어나고 있는 거죠. 지금 이 순간도. 왜냐하면 순간생멸이잖아. 순간순간. 일단 요 정도만 알아놓으시고, 앞으로 이제 조화선경이 어떤 모습으로 이제 와야 되는가 하면은 오는 게 아니고 와야 된다고 저는 얘기합니다.
오는 걸 예언하는 정도 가지고는 안 되겠죠. 우리가 그 세계를 우리가 만들어야지 오는 걸 기다리면 되겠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이제 그 갈등이나 대립의 시대가 이제 조화되고 화합되고 통합의 시대가 오는 양상입니다. 아, 요거를 이제 그 수운 선생이 시천주 조화정 영세불망 만사지 요 열세자 주문에 잘 표현을 했죠. 제가 이제 앞으로 만들어야 될 그런 이상향의 방향에 대해서 조목조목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연과 문명에 조화되는 세계입니다. 물질적으로도 꽃이 피지만 영성이 깨어나서 그 물질적인 발전하고 조화를 이루는 세계라는 얘기죠. 근데 단순히 물질만 우리가 보고 개발하면은 파국을 맞이할 수밖에 없겠죠. 그죠? 지금 여러 가지 당하는 것도 과도하게 자연을 파괴하면서 개발해오는 그런 부작용 일환이 있는 거거든요. 하여튼 자연과 조화되는 발전, 요 세계가 이제 앞으로 펼쳐질 새로운 세상이 될 겁니다. 여기 보면은 노스트라다무스가 떠나라, 모두 주네브를 떠나라 이런 예언이 있는데, 주네브가 절대 문명화된 그 도시를 의미하는 얘기거든요. 앞으로는 시골에 사는 사람들이 많이 생길 겁니다. 아마 자연과 더불어서. 자, 그 다음에 에너지가 일단 바뀌어야 돼. 에너지. 지금까지는 이제 이 화석 연료를 주로 한 불의 시대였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앞으로 에너지가 물에서 만들어내는 시대입니다. 물에서 이제 우리가 수소를 이용해서 청정한 에너지를 그런 만드는 시대가 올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미 많이 와 있어요. 이게 이제 인간의 단전 개발 원리하고 똑같아요. 인간이 여기에 이제 물이잖아요. 그죠? 하단전. 물 속에 있는 우리가 불을 단전호흡으로 깨우잖아요. 그 이치하고 이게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의 어떤 그 잠재력 개발도 같이 가야 된다는 거를 우리가 알 수 있겠죠. 그죠? 그 궁극적으로 이제 우주 에너지를 자유롭게 활용하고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그 사회로 나가야 되는 거죠. 실제로 여기 보세요. 제가 이 강의를 준비할 때 핵융합 발전이 성공한 뉴스가 났어요. 언젠가 하면은 제가 이 강의안을 지금 준비할 때 십일 일 날 성공했다고 발표가 났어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인공태양 핵융합 있죠. 핵분열은 원자력 발전이거든요. 이건 핵융합으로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시스템입니다. 에너지도 훨씬 더 많이 나오고 방사선 폐기물이라든가 해로운 물질이 안 나와요. 이 연료는. 근데 이게 한 육십 년 전부터 이런 연구를 많이 시작했는데 드디어 성공했다는 거지. 핵융합을 일으키려면은 일억 도의 온도를 높여야 되거든요. 그걸 기술을 개발하는 게 쉽지 않지. 그런데 드디어 성공을 했다는 뉴스가 나온 겁니다.
당신을 에너지 오르가즘 향연으로 초대합니다.
그 다음에 협동 상생 경쟁이죠. 지금까지는 이제 서로 상극이었죠. 그죠? 힘센 놈이 이기고 힘센 놈이 힘없는 자를 잡아먹는 그런 시대였죠.
근데 이제 앞으로는 서로 살려주는 사회가 된다는 거죠. 물질 가치를 중심으로 두니까 물질 가지고 뭐 서로 나누자느니 서로 뭐 자유롭게 그냥 힘센 놈이 더 갖자느니 서로 싸워왔죠. 그러니까 이 전체주의도 아니고 사실 자유주의도 사실 답이 아니죠. 정신 가치를 우위에 둔 물질을 그 활용하는 그러한 시대가 와야 되는 거죠. 그러한 시대는 서로를 살려주는 것이 더 서로에게 좋다는 그러한 의식이 생겨나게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의 세계 정부가 나와야 됩니다. 이것도 제가 옛날부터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 저는 어떻게 얘기했는가 하면은 국경이 다 없어져야 된다. 지구촌에. 국경이 다 없어지고 다만 문화만 남아가지고, 문화가 다양한 건 좋잖아요. 서로가. 문화의 다양성은 우리가 계속 유지를 하고 그 대신에 이념 대립하는 국경은 다 없어져야 된다. 자, 이런 얘기를 계속 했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이런 얘기하면은 코웃음을 치죠. 전부. 상상이 안 가는 거죠. 근데 그런 세계를 우리가 이제 앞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또 그런 세계가 머지않아 전개될 겁니다. 이 위기가 도래하면은 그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뭉치죠. 그 일 차 세계대전 후에 국제연맹이 생기고 이 차 세계대전 즈음에 국제연합이 생겼죠. 근데 앞으로 이제 많은 위기를 겪으면서 서로 화합하고 힘을 모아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 생기겠죠. 지구적인 지금 문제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하나가 돼서 문제 해결해야 되는 거지 각자 해가지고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저런 세계를 하나로 통합하는 이런 그 정부가 생길 수밖에 없지. 그리고 생겨야지. 국경이 없어져야죠. 그래 전쟁이 없어지죠. 한반도 통일이 되면서 이런 세계가 하나 되는 무드로 급속도로 이제 기운이 바뀔 거로 좀 생각이 됩니다. 지금 이제 신냉전이 아주 그 팽배해지고 있거든요. 한때 이제 이렇게 공산주의가 없어지고 이념이 없어지는 듯 했는데 지금 새로운 이제 냉전이 또 생기고 있죠. 그죠? 중국, 러시아가 이제 부상해서 미국하고 이렇게 대립하는 그런 신냉전 세계가 지금 도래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전쟁도 생기고 이런 것들은 내가 보기에 마지막 발악이 아닌가, 삼극시대의 마지막 발악이 아닌가 그런 느낌으로 와요. 저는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제 전체주의 이런 것들이 이제 힘을 못 써요. 러시아가 자기가 뭐 힘세다고 쳐들어갔지만 지금 뭐 잘 안 되잖아요. 그리고 뭐 중국도 무소불위 뭐 권력을 휘두르 보려고 하지만 지금 뭐 백지 뭐 이런 시위에 굴복해가지고 지금 코로나 풀었죠. 지금 코로나 푸니까 지금 매맞고 있죠. 그리고 중동도 종교 이념으로 이제 민중을 많이 억압했지만 어떻게 돼요? 지금 막 개인의 자유를 지금 부르짖는 그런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죠. 그러니까 예전에 어떤 그런 전체주의 또 자유주의 이런 것들이 이제 해체가 되고 개인들이 주체가 되는 그런 시대가 아마 앞으로 펼쳐질 겁니다가 아니고 펼쳐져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러한 조류에서 이제 종교들이 이제 많이 사라질 겁니다. 힘이 약해져요. 사실 저도 이거 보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 저는 예언을 하는 게 아니라고 했죠. 예전부터 종교는 조금 약해져야 된다. 그렇게 제가 계속 얘기를 했었어요. 노스트라다무스 보세요. 교회나 각 종파는 환상으로 바뀌고 파괴로 치달으리라. 미래 세계는 통치 방법과 신을 숭배하는 방법이 모두 일치함으로 종교가 합일되어 평온과 평화를 이루게 됩니다. 수운이 쓴 용담유사 보면은 유도불도 육천년에 운이 역시 다했던가. 유불선이 이제 운이 다할 때가 됐다는 거죠. 아니 지금 삼천 년, 이천 년 됐으면은 이제 폐업할 때도 되지 않았어요? 아니 삼천 년, 이천 년 전에 나온 상품이 아직까지 유통되고 있다는 거는 기적에 가깝지 않나. 난 오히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이제 이런 개개인의 어떤 주체의식과 영성이 깨어나는 시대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이런 그 위기에서 극복하고 더 좋은 세상을 맞이하기 위해서는 인간의 어떤 내면의 잠재력, 영성이 깨어나는 것이 답입니다. 그래서 계감록에도 보면은 하늘의 도를 따르는 자는 살 것이요, 모르는 자는 죽으리라. 피난처가 어디에 있다고 그랬어요? 십등지라고 그래가지고 막 살 곳을 찾는 사람 많아. 지금 뭐 계룡산이다 뭐 어디다 해가지고 그 열 곳의 장소에 가면은 난을 피한다는 얘기죠. 잘못 믿는 사람들 많은데 그 십승지가 마음에 있는 거야, 마음. 여기 지상낙원이 실제로 실현되고 인간의 영혼이 고도로 진보하는 시대가 온다고 그랬죠, 그죠? 그 다음에 그리스도적 인간이 출현하는 시대에 살고 있다. 앞으로 인간이 이제 영성이 깨어나는 시대가 도래할 것을 한결같이 예언하고 있죠.
성, 몸, 마음, 정신, 포브레인 행복대학으로 초대합니다. 포브레인 생활 수행으로 행복 박사 되세요. 백 세 시대 완전 건강과 행복을 드립니다.